출애굽기 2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세월이 지나 모세가 어른이 되었다. 어느 날 그는 왕궁 바깥으로 나가 동족에게로 갔다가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다. 그때 그는 동족인 히브리 사람이 이집트 사람에게 매를 맞는 것을 보고 좌우를 살펴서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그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서 모래 속에 묻어버렸다. 이튿날 그가 다시 나가서 보니 히브리 사람 둘이 서로 싸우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잘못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왜 동족을 때리오? 아멘. 모세의 어린 시절입니다. 9절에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의 유모가 되어서 모세에게 젖을 먹이면서 삯을 받았습니다. 자기 아들에게 젖을 먹이면서 삯을 받는 사람은 모세의 어머니밖에 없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유모가 되어서 <clears throat> 삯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생활이 다른 사람들보다 나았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생후 90일부터는 이집트 장학생이 되어서 국가에서 주는 돈으로 살았습니다. 모세와 그 가족을 이집트가 먹여 살렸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 것이, 이렇게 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들과 함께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다음 왕도 될 수 있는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되 사람과 함께 일하십니다. 출이집트는 모세의 출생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있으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아직은 일을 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교회 프로그램 마태를 우리 교회에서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보고, 사무총회 준비, 기부금 확인서, 발행, 교회에서는 그런 재정과 관련된 모든 발행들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집사님이 개발을 해서 유지 보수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이 일을 두고 총회가 못하는 일을 지방회가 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람만 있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람을 보내주십사고 기도해야 합니다. 모세는 엄마 젖을 먹고 자라면서 어머니로부터 히브리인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자녀를 잘 양육한 어머니의 모델은 모세의 어머니입니다. 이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출이집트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본이 되어 있지 않아서 쓰임받지 못하는 자들이 허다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으로 키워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제대로 양육해야 합니다. 어머니보다 위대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지도자가 된 것은 그 어머니의 교육 때문이었습니다. 왕궁의 교육은 세상 교육입니다. 그게 사람을 좌우하지 못합니다. 11절에 모세가 어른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40세가 되었습니다. 이집트 왕궁에서 배울 것을 다 배웠습니다. 요새로 말하면 박사가 되었습니다. 11절에 모세는 이집트 왕궁에 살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겉모양은 이집트 왕자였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군입니다. 19절에서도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모세를 보고 이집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을 이집트 사람으로 여기고 이집트의 왕궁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1절에 모세는 동족에게로 갔습니다. 동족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동족인 히브리 사람이 이집트 사람에게 매를 맞는 것을 보았습니다. 12절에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서 모래 속에 묻었습니다. 13절에 다음 날에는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잘못한 사람에게 모세는 왜 동족을 때리느냐고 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을 히브리 사람으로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을 이집트 사람으로 알지 않고 히브리 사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어머니는 공주가 아니고 유대인 유모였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누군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세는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출이집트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쓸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바탕이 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최고의 교육을 받아도 박사가 되어도 세상 지식이 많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모세는 동족에 대해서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동족에게로 갔습니다. 그래서 동족의 현실을 봤습니다. 동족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집트 사람에게 동족이 매를 맞는 것을 봤습니다.
일제시대의 조선 사람이 일본 사람에게 억압당하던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갈 곳을 가야 합니다. 모세는 자신의 힘으로 이집트인을 때려 죽이고 시신을 모래에 묻어서 살인한 것을 감추었습니다. 동족들끼리 싸우는 것을 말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싸우기를 좋아하는 민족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잘 싸웁니다. 진돗개가 잘 싸웁니다. 서로 내가 제일이라고 하면서 싸웁니다. 이런 면에서 한국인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골치 아픈 사람들입니다. 지긋지긋하게 싸웁니다. 핵을 만들고 무기를 가지고 서로 으르렁거리고 또 전쟁을 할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북쪽 사람들은 한 번 전쟁을 일으킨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적화 통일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속마음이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하는 것을 보면 통일을 해야 된다고 막 그렇게 열망하는데 그게 적화 통일입니다. 우리나라도 남과 북이 전쟁하지 말고 힘을 합쳐서 잘 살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도 힘을 합치기는 고사하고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입니다. 북에서 핵을 만들면 우리도 핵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북만 핵이 있는데 미사일 쏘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적화 통일이 안 되겠습니까? 우리도 미사일 만들고 핵을 만들어야 되죠. 똑같이 해놔야 됩니다. 우리가 가서 북한을 점령하고 전쟁을 일으킬 필요는 없습니다. 북에서 쳐들어 내려오면 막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집트 사람에게 억압을 받고 있으니 싸우지 말고 힘을 모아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렸습니다. 제발 좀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모세가 잘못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모세가 사람을 죽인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모세도 그런 입장이었으면 어떻게 안 싸웠겠습니까? 싸울 사람도 싸울만 하니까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모세가 한 이집트 사람을 죽여서 동족을 해방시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생각대로 한다고 해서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일을 만들지를 말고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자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어머니의 교육이 제일 중요합니다. 갈 곳을 가고 볼 것을 보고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양육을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겉모양만 아니라 그 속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교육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교육을 하게 하옵소서. 가야 할 곳을 가고 봐야 할 것을 보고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들을 제거하여서 깨끗한 나라, 성결한 나라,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악한 나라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먹는 백신, 피부에 붙이는 백신, 코에 뿌리는 백신이 나와서 모두가 백신 혜택을 보고 지독한 변이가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저렴해지고 백신이 저렴해지고 오미크론 유행을 잘 이겨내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과 치료제를 만드는 나라들이 폭리를 취하고 많은 이익을 가졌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고 이제는 지구를 살리는 일에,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복종을 막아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